안녕하세요, 블럼입니다. 오늘은 2023년 첫 메이크업 영상인데요. 그래서 뭔가 자연광을 받으면서 메이크업 촬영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이렇게 자연광에서 촬영을 해봤고요. 이제 2023년이 검은 토끼의 해잖아요. 그래서 이런 토끼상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제가 이제 토끼상이신 분들도 찾아보고 토끼상의 특징 이런 것도 찾아봤는데 애교살이 강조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눈이 되게 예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눈에 좀 포인트를 줘봤고요. 그리고 인중에 포인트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좀 음영도 줘보고 포인트를 줘봤어요. 그래서 오늘 이 토끼상 메이크업 신상 제품들로 같이 해볼게요. 일단 립밤 먼저 발라줄게요. 헤라의 센슈얼 누드밤 본프리. 이번에 누드밤이 리뉴얼이 됐고요. 색상은 총 7가지인데 본프리는 컬러 없는 제품이에요. 이게 생각보다도 더 보습감이 있어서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 바르기 아주 찰떡이더라고요. 그냥 입술이 가면 갈수록 너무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죠? 이거 되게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쿠션은 클리오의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3호. 어머, 지금 알았어요. 저 컬러를 잘못 구매를 했네요. 원래 란제를 사용하는데 린넨으로 잘못 샀네요. <laughs> 아니, 어쩐지 컬러 비교하는데 얘가 너무 칙칙한 거예요. 그래서 컬러 같은데 왜 이렇게 칙칙하지 했는데 다른 컬러를 제가 구매를 했군요. <laughs> 아, 린넨을 구매했구나. 왜 린넨을 구매했을까? 아무튼 린넨을 구매했고요. 케이스가 일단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게 검정 쿠션에서는 잘 안 느껴졌는데 색상이 또 이렇게 핑크색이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 쿠션이고요. 그래서 보통 메쉬망이 들어있는 쿠션이 되게 촉촉하고 얇은 제품이 많잖아요. 이번에 롬앤에서 나온 제품도 그렇고 어뮤즈의 듀젤리 쿠션처럼. 그래서 이것도 그렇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그 쿠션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일단 바르면서 얘기해볼게요. 그래서 롬앤이나 어뮤즈는 일단 얇게 발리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힘은 양 조절을 안 해도 얇게 발리거든요. 근데 얘는 크림 같은 제형이어서 힘 조절을 좀 잘 해줘야 되더라고요. 일단 발라볼게요.
아, 이게 제가 린넨을... 제가 요즘에 이런 실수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슬프다. 저번에는 자라 옷을 똑같은 걸 두 개를 구매한 거예요. 일단 제가 메쉬 쿠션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커버력이 낮은 편이고 그런 쿠션들은 제가 또 요철이 있는 편이다 보니까 그 요철이 잘 가려지지 않는 느낌이어서 별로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형이 일단 좀 더 두께감 있게, 그렇다고 두껍게 올라가진 않고요. 그 제품보다는 두께감 있게 올라가는 제품이어서 요철 커버도 괜찮은 편이고 커버력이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그렇다고 엄청 높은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커버력이어서 되게 좋았고요. 일단 저는 노란기가 더 있는 린넨 컬러를 구매했기 때문에 좀 더 붉은기 커버가 잘 된다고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제형이 촉촉한 쿠션이랑 세미 매트한 제형이랑 그 중간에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약간 자연스럽게 광원 주면서 그렇다고 그렇게 건조한 느낌까지는 안 드는 그런 제형이라서 일단 바르기 쉬워요. 그리고 피부 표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광이 나게 표현을 해줘가지고 건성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지성분들도 어느 정도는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처음에 발랐을 때 되게 밀착력 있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얘가 마스크 묻어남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써본 쿠션 중에 묻어남이 있어가지고 좀 당황을 했지만 또 그렇게 묻어나도 피부에 또 남아있는 양이 있어가지고 또 예쁘게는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실내 마스크 해제 논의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염두에 둔 쿠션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게 겨울에 쓰기에는 괜찮거든요. 근데 봄, 여름에 쓰기에는 만약에 마스크를 계속 쓴다 하면은 좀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왜냐면 묻어남이 또 있다 보니까 이게 날씨가 더워지면은 더 묻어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되게 신기한 쿠션이에요. 이게 바를 때는 되게 밀착력이 있게 느껴지는데 마스크에 묻어나는 거 보면은 또 엄청 묻어나가지고 굉장히 신기한 쿠션이고요. 토끼상 메이크업 특징 찾아보니까 하얀 피부라고 하던데 오늘 너무 톤 다운해서 메이크업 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딱 처음에 발랐을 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약간 이제 지속력이나 묻어난 부분은 살짝 아쉬웠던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색상 자체도 <laughs> 제가 잘못 선택을 했고, 그리고 darkening도 살짝 있는 편이었어요.
일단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팔레트는 힌스의 뉴뎁스 아이섀도우 팔레트 7호 인 원더랜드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이번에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인데 구매한 지는 꽤 됐거든요. 근데 영상에서는 처음 사용하죠. 이렇게 좀 홀리데이에 어울리는 살짝 유니크한 컬러감이고요. 뉴트럴한 브라운이랑 뮤트한 컬러들 위주의 구성이에요. 이렇게 힌스답게 이런 퍼플 컬러의 포인트 컬러가 있는데 일단 이 색상을 베이스로 사용해줄게요. 베이스 컬러도 발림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2023년이 됐다는 게 믿기지 않지 않나요? 뭔가 23년이라니까 굉장히 <laughs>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미래 도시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예전에 초등학생 때 과학 경진대회 막 이런 거 하면은 항상 날아다니는 자동차 이런 거 그렸잖아요. 왠지 그런 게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연도인 것 같아요. 오늘은 아예 좀 포인트를 줄 거거든요. 약간 속눈썹도 좀 강조를 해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색상이랑 이 첫 번째 컬러 다시 섞어서 발라줄게요. 저번에 저 세 번째 컬러만 발랐었는데 이 세 번째 컬러가 생각보다 딥하게 올라가가지고 섞어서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이게 음펄이 있는데 보통 음펄이 들어가면은 촌스러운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 컬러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아서 일단 되게 좋았어요. 힌스가 확실히 이런 팔레트를 잘 만들더라고요. 펄이랑 컬러 조합이 되게 예뻐요. 짠! 이런 느낌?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 약간 자연광에서 메이크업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사실 이제 작년까지는 이제 새해 되면은 버킷리스트도 만들고 이랬는데 다 부질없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근데 항상 비슷하지 않아요? 영어 공부하기, 여행 가보기, 책 읽기 항상 비슷해가지고 마음속에만 담아두기. 아니 어떻게 1년이 이렇게 금방 갈 수가 있죠? 저 이제 작년에 아 영어 공부해야지 이랬는데 새해가 돼버렸어요. 이거 말이 됩니까? 너무 슬프네요. 아니 슬프지 않아. 근데 이제 슬프다기보다는 뭔가 좀 모르겠네요. 이렇게 간단하게만 음영 잡아주고 뷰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약간 뷰러가 생명인 눈이라서 이걸 해주고 뭘 더 할지 결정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12월부터 스튜디오 촬영을 은근히 제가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패션 영상을 찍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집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집을 스튜디오처럼 꾸며볼까? 항상 생각만 하고 있는데 제가 또 인테리어를 잘 못하더라고요. <laughs> 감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롬앤의 에보니 토프 사용해서 좀 길게 빼줄게요. 제가 뮤티드 브라운을 다 사용해서 이걸 구매해본 건데 이거는 좀 더 또렷하게 그려지더라고요. 또렷한 컬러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눈매를 길게 연출을 해줄 거예요. 이 메이크업은 눈이 좀 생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023년이 계묘년이잖아요. 검은 토끼의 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 브랜드에서도 막 토끼 굿즈 나오고 이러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운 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색상으로 살짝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아이라인 그린 부분에. 그리고 마스카라는 정말 오랜만에 블랙을 사용을 해볼게요. 지베르니의 밀착 픽싱 마스카라 블랙. 이 마스카라는 최대한 빨리 발라주는 게 가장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지베르니 마스카라가 정말 괜찮아요. 저는 브라운 컬러를 좀 더 잘 사용하긴 하지만 오, 되게 또렷해진 느낌? 그래서 제가 토끼상의 연예인 분들을 찾아봤는데 모두 뭔가 애교살이 강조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애교살을 한번 강조해볼게요. 이 릴리바이레드의 애교살 아이라이너 사용해서 이게 좀 자연스럽게 그려져가지고 저처럼 애교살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양 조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리고 투쿨포스쿨의 샤이닝 린넨 사용해서 한 번 더 애교살 부분 강조해줄게요. 근데 이거 부러져가지고 브러쉬에 묻혀서 사용해줄게요. 아니, 이거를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왜 많은 분들이 애교살 라이너 하면 샤이닝 린넨이라고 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은은한 광택감이 너무 예뻐요. 이 심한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언더에도 블랙 마스카라 한번 사용해볼까요?
피카소 브러쉬를 여기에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뭔가 좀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사용하니까. 확실히 뭔가 좀 속눈썹이 깔끔해지는 느낌? 이렇게? 그리고 점막에도 한번 발라볼까요? 근데 제가 이런 점막에 바르는 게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괜찮은가? 그리고 블러셔가 지금 고민인데 이번에 에스쁘아 새로운 립이 나왔잖아요. 더슬릭 립스틱? 이거를 바를지 고민되네요. 일단 발렌타인을 좀 발라볼게요. 이런 좀 크리미한 핑크 색상이에요. 이 립스틱이 양 조절이 되게 잘 돼가지고 블러셔로 바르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껍게 올라가지 않고 또 얇게 올라가기 때문에 입술 위에서도 되게 편하네요. 색상은 4가지로 나왔거든요. 저는 그중에서 바캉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뮤트한 핑크 색상인데 되게 분위기 있어. 되게 얇은 립스틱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저 어렸을 때? 엄마 화장대에서 본 것 같은데 약간 요즘에 Y2K가 유행이라서 다시 그런 예전에 나온 디자인이 또 다시 유행하는 것 같기도 해요. 오늘은 블러셔에도 힘을 줄 거예요. 그리고 립은 컬러그램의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 2호 쿨핑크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또 요즘에 이런 음영 라이너에 꽂혔잖아요. 근데 얘는 립이랑 음영 라이너 이렇게 한 세트로 되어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손등에 테스트해보니까 픽싱되는 제형이더라고요. 색상은 생각보다 좀 미지근하더라고요. 일단 발라볼게요. 오늘 약간 내추럴한 립을 연출해줄 거예요. 각질 부각은 좀 있어요. 매트하다 보니까. 또 촉촉한 제형을 한 번 더 바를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음영 라이너 사용해볼게요. 그 음영 라이너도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이 인중 부분에도 음영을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지금 약간 촉촉한 제형을 바를지 말지 너무 고민이 되는데 일단 이렇게. 그리고 페리페라의 트윙클 듀오 아이스틱 글리머링 핑크로 눈 앞머리랑 좀 하이라이터를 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애교살을 바를 때보다 하이라이터로 사용해줬을 때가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인중부, 여기 입술산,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발렌타인으로 코 부분에도 살짝 블러셔를 해줄게요. 토끼 하면은 코랑 입 부분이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귀여운 입매. 그리고 이 하트 퍼센트의 오트 베이지로 코 밑에 음영을 줄게요. 야, 이거 제가 저번에 스튜디오 촬영 갔을 때 쉐딩을 안 가지고 가서 이걸로 그냥 코 쉐딩 했거든요. 근데 이 윗부분을 해주니까 코가 되게 오똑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코 쉐딩은 이런 스틱 타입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쉐딩. 이렇게 메이크업을 일단 해줬고요. 머리를 하고 올게요. 오늘 이렇게 양갈래로 묶어봤고요. 메이크업 어떤가요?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데요. 오늘 좀 토끼 같은 상의도 입어봤어요. 2023년 새해가 밝은 지 좀 되기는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12월에 이제 한 해를 정리하다 보니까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또 2023년에도 더 열심히 채널 운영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자연광에서 메이크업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저는 오늘 기분 좋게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